히크만 카테터의 퇴원 후 관리 방법 안내. 안녕하십니까? 본 영상물은 히크만 카테터를 삽입한 환자와 보호자분들께 퇴원 후 가정에서의 관리와 헤파린 주입 방법에 대해 설명드리기 위해 제작되었습니다. 이어지는 내용을 숙지하셔서 안전하고 효과적인 관리가 이루어질 수 있도록 협조해 주시기 바랍니다. 히크만 카테터란? 히크만 카테터는 우리 몸의 큰 혈관에 삽입되는 중심 정맥관의 일종으로 카테터의 상당 부분이 피부 밑에 묻혀 있고 카테터에 장착된 다크론 커프가 섬유아세포의 성장을 촉진시켜 피하 터널을 막아주기 때문에 감염의 위험을 최소화하면서 장기적으로 반복적인 약물 투여와 혈액 채취가 가능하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이러한 특징으로 인해 히크만 카테터는 강한 자극성의 항암제를 투여하거나 고영양 수액제를 지속적으로 주입하는 경우, 말초혈관의 사용이 어렵거나 잦은 채혈과 수혈이 필요한 경우, 조혈 모세포 이식을 시행하는 경우 등에 폭넓게 사용되고 있습니다. 삽입 부위 소독 방법. 히크만 카테터 삽입 부위에 대한 소독은 매드레스를 사용한 경우에는 이 일에 한 번씩, 아이브이 삼천을 사용한 경우에는 일주일에 한 번씩 시행해야 합니다. 소독을 위해서는 베타딘 면봉 두 포, 드레싱 재료, 그리고 멸균 비닐 장갑과 마스크가 필요합니다. 소독 과정. 먼저 비누로 손을 깨끗이 씻고 완전히 건조시킵니다. 카테터 삽입 부위에 드레싱 재료를 떼어내고 피부의 이상 여부를 확인합니다. 마스크를 끼고 멸균 비닐 장갑을 낍니다. 도관을 살짝 들어올린 상태에서 베타딘 면봉으로 카테터 주위를 원을 그리며 안에서 바깥쪽으로 세 번 정도 닦아내는데, 한 번 바깥쪽으로 나간 베타딘 면봉은 다시 안쪽으로 들어오지 않도록 하시고, 만약 안쪽 피부에 닿았다면 다시 새 베타딘 면봉을 사용하여 소독합니다. 이 과정을 총 삼 회 시행합니다. 참고로 베타딘 소독액은 건조되는 과정에서 살균 효과가 나타나므로 소독약이 완전히 마를 때까지 최소 삼십 초 이상 기다려야 하는데, 소독 부위를 오염시킬 수 있으므로 빠르게 건조시키기 위해 입으로 불거나 부채질을 해서는 안 됩니다. 끝으로 드레싱 재료를 붙이고 피부에 잘 밀착되도록 가볍게 눌러줍니다. 샤워를 하는 방법.
히크만 카테터를 삽입하고 샤워는 가능하지만 통목욕은 할 수 없으며 카테터가 물속에 잠기게 해서도 안 됩니다. 매드레스는 방수가 되지 않으므로 샤워를 하기 전에 카테터의 뚜껑 연결 부위가 느슨하지 않은지 확인하고 한 번 더 잠근 다음 아이브이 삼천이나 테가덤 등 방수가 되는 드레싱 재료를 덮어 물이 스며들지 않도록 합니다. 샤워를 하는 동안 드레싱이 떨어지지 않도록 주의하면서 샤워를 합니다. 샤워 후에는 드레싱 재료를 떼어낸 다음 앞서 설명드린 순서대로 소독을 시행하고 뚜껑 부위를 소독합니다. 기타 주의사항. 헤파린 주입은 깨끗한 장소에서 시행하시고 한번 사용한 물품은 모두 버려야 합니다. 같은 방향으로 팔을 계속 움직이면 카테터가 혈관 밖으로 빠져나오거나 카테터를 손상시킬 수 있으므로 테니스나 골프, 볼링, 무거운 물건 들기 등은 피해야 합니다. 상황별 대처 방법. 카테터 삽입 부위가 붓고 빨갛게 변해 있거나 아프거나 냄새가 나고 분비물이 있을 때, 삼십팔 도 이상으로 열이 날 때, 카테터가 약간 빠져 길어지거나 다크론 커프가 피부 밖으로 노출되었을 때는 신속히 병원을 방문하여 적절한 조치를 받아야 합니다. 카테터 뚜껑이 열려서 혈액이 흘러나올 때에는 먼저 카테터의 잠금고리를 확인, 잠금고리가 열려있는 경우에는 신속히 잠금고리를 잠근 다음 베타딘 면봉으로 소독을 하고 헤파린 희석액을 다시 채운 후에 뚜껑을 새 것으로 교환합니다. 잠금고리가 손상되거나 깨어졌을 때에는 혈액이 새지 않도록 뚜껑 부분을 꼭 잠근 다음 병원을 방문하시고, 카테터가 빠진 경우에는 도관이 삽입되었던 부위와 목의 절개 부위를 압박하여 지혈시킨 다음 병원을 방문합니다. 카테터가 손상되어서 혈액이 흘러나올 때에는 잠금고리를 손상된 부분 위로 올려서 잠그거나 손상 부분보다 몸통 쪽에 가까운 부분을 꺾어서 테이프로 단단히 감은 다음 손상된 부위를 멸균 거즈 등으로 단단히 감고 병원을 방문합니다. 카테터로 혈액을 뽑을 때 혈액이 나오지 않을 경우에는 잠금고리가 열려 있는지 카테터가 꼬이거나 접혀 있는지 확인한 다음 크게 숨을 쉬거나 팔을 들어 올리는 등 자세를 변경시켜 보는데, 이러한 방법에도 불구하고 혈액이 나오지 않을 경우에는 잠금고리를 잠그고 베타딘 면봉으로 소독을 하고 뚜껑을 새 것으로 교환한 다음 병원을 방문합니다.
헤파린 희석액이 잘 들어가지 않을 때 무리해서 피스톤을 밀면 카테터를 손상시킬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잠금고리가 열린 상태에서도 헤파린이 잘 주입되지 않으면 잠금고리를 잠그고 베타딘 면봉으로 소독을 하고 뚜껑을 새 것으로 교환한 다음 병원을 방문합니다. 지금까지 히크만 카테터의 관리 방법에 대해 설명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